안녕하세요. 혹시 더 빨리 그리고 더 오래 달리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달리기 상식 하나를 살짝 뒤집어 볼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의 러닝 잠재력을 제대로 깨워줄 단 하나의 열쇠. 지금부터 저랑 같이 찾아보시죠.
달리기를 잘하고 싶으면 그냥 더 많이 뛰면 돼. 정말 익숙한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게 완벽한 정답이 아니라면요? 심지어 우리를 부상으로 이끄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네, 맞아요. 진짜 핵심 열쇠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발이나 무릎이 아니라 평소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았던 곳에 숨어 있거든요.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우리 같은 현대인들한테는 이게 더더욱 중요합니다. 자, 바로 그 비밀의 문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바로 고관절입니다. 우리 몸의 움직임을 시작하고 관장하는 말 그대로 엔진 같은 곳이죠. 사실 달리기의 성패를 좌우하는 진짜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 고관절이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냐고요? 지금부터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고관절이 그냥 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경첩 같은 게 아니고요. 자동차로 치면 엔진이에요, 엔진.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추진력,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을 만들어내는 핵심 동력원인 거죠. 이 엔진이 제대로 쌩쌩 돌아가야만 우리가 힘 안 들이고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엔진, 그러니까 여러분의 고관절 상태는 어떤가요? 뻣뻣하게 녹슬어 있나요? 아니면 강력한 힘을 뿜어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 작은 차이가 우리 러닝 퍼포먼스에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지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차이가 정말 극명하죠. 고관절이 뻣뻣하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드니까 이건 뭐랄까, 사이드 브레이크를 살짝 걸고 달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그 충격은 전부 어디로 가겠어요? 고스란히 무릎이랑 발목으로 가는 거죠. 반면에 강하고 유연한 고관절은 지면을 찰 때마다 그 힘을 폭발적인 추진력으로 바꿔주고 몸의 중심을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당연히 부상 위험은 줄고 효율은 최대로 올라가는 거죠.
자, 이제 핵심이 뭔지는 알았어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잠자고 있는 우리 고관절을 깨울 수 있을까요?
해답은요, 놀랄 만큼 간단합니다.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이 3분 고관절 깨우기 루틴입니다. 뭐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요. 헬스장 갈 필요도 전혀 없어요. 그냥 달리기 직전에 딱 3분만 한번 투자해 보세요.
네, 딱 3분입니다. 우리가 잠깐 SNS 확인하거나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듣는 그 짧은 시간이면 정말 충분해요. 이 3분이 여러분의 러닝 기록과 무릎 통증에 어떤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올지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루틴은 총 4단계로 되어 있어요. 먼저 굳어있는 고관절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그 다음엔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고, 마지막으로 힘을 제대로 쓸 수 있도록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완벽한 흐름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hip open circle. 네발기기 자세에서요, 무릎으로 아주 크고 부드러운 원을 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치 뻑뻑해진 경첩에 기름칠을 하듯이 고관절의 움직임을 스르륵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이것만 해줘도 달릴 때 다리가 훨씬 가볍게 나가는 게 느껴질 겁니다. 두 번째는 hip bridge and kick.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조심하면서 한쪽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 엉덩이 근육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이 동작이 바로 달릴 때 우리 골반이 좌우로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코어 안정성을 길러줍니다.
세 번째, clamshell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조개처럼 열었다 닫았다 하는 동작인데요. 특히 밴드를 사용하면 엉덩이 바깥쪽 근육, 그러니까 중둔근을 아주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어요. 이 근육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한 발로 땅을 디딜 때 몸이 옆으로 픽 쓰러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자, 마지막 step back lunge입니다. 이 동작은 앞에서 깨어놓은 근육들을 모두 동원해서요. 실제 달리기처럼 한 발로 몸을 지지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예요. 상체는 곧게 세우고 무릎 힘이 아니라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는데 집중해 보세요. 힘과 균형을 하나로 합쳐주는 마무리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 다 합쳐서 딱 3분입니다. 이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단 하나의 문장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에 달리기 하시기 전에 이것 하나만 머릿속에 꼭 떠올려 보세요.
바로 이겁니다. 빠르게 달리고 싶다면 발이 아니라 엉덩이부터 깨워라. 달리기는요, 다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엔진인 엉덩이, 바로 이 고관절로 하는 겁니다. 이 사실 하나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달리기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도 잠들어 있는 고관절 때문에 무겁게 달리시겠어요? 아니면 단 3분 투자해서 활짝 깨어난 엔진의 힘을 느끼면서 정말 가볍게 한번 달려나가 보시겠어요? 그 놀라운 차이 꼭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